안녕하세요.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수유동 글로리아 캐슬에 왔습니다. 어, 처음 들어올 때부터 널찍하고 탁 트인 느낌의 빌라인데요. 어, 위치는 화계역까지 이 분, 수유역까지 팔 분, 초중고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재래시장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생활 여건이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집 자체도 구조가 반듯하고 널찍합니다. 현관도 널찍하고요. 어, 전체 소등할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널찍한 신발장이 있네요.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널찍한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반대편 쪽으로는 주방도 이렇게 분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안방과 화장실이 들어오면 오른쪽 편에 있고요. 중간방과 작은 방이 왼쪽 편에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마루가 설치된 거실이고요. 매우 널찍합니다. 그리고 아트월은 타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장식을 했고요. 넓은 창문, 지금 이 층이라서 앞은 막혀있는데 위층으로 올라가면 탁 트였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타일이 설치된 아트월이 있고요. 자, 그럼 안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안방이 매우 넓습니다. 안, 거실뿐만 아니라 안방도 이렇게 널찍하고요. 지금 이 수유동 쪽에는 사실 이렇게 넓은 집이 흔치가 않아요. 어, 한번 이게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화장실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거울로 된, 거울로 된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중간방인데요. 중간방도 작지 않네요. 이 방에는 베란다가, 베란다가 별도로 있습니다. 아우, 베란다도 넓어요. 넓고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져 있네요. 창문도 널찍해서 뭐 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여기가 작은 방 같지만 작은 방도 중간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화장실인데요. 충분한 공간에 수납 공간이 거울, 거울 뒤로 있고요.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을 썼네요. 그리고 대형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화장실이 전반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네, 마지막으로 주방인데요. 현관 들어서 오른쪽으로 별도로 주방이 있고요. 식탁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아래 위 충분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한쪽 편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밥솥과 전자레인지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져 있고, 위로는 당연히 환기구가 있습니다. 어, 개수대도 굉장히 넓고요. 어, 여기는 그 냉장고 에어컨 중에 입주 시에 냉장고나 또는 에어컨 중에 하나를 어, 선물로 건축주께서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어, 교통도 좋고요. 널찍하고 서울 시내에서 가격도 어, 수유동이 굉장히 좋지요. 음, 전세도 있고 그리고 월세도 있습니다. 쓰리룸과 투룸이 다 있고요. 지금 오시면 좋은 층, 좋은 위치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유동, 강북구 수유동 글로리아 캐슬에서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